사상과를 하나로 이렇게 묶는 작업까지도 지금 하고 있죠. 예. 동양 사상, 그 유불선 동양 사상과 우리 기독교의 사상을 서구 사상, 이거를 갖다가 아주 아름답게 조화시키는 그런 조화의 특별한 원리가 화이트헤드의 이런 과정사상인데, 그 쉽게 말하면 그게 일즉다의 원리죠. 일즉다. 하나님 안에서 모든 만유가 다 하나의 그 포섭되는 그런 원리. 음? 그래서 일즉다의 원리. 그걸 이제 여기 어, 그 시카고 대학에 있던 찰스 하쇼는 The 어, Theology of Society of Societies라는 그런 말로 해석을 했죠. 네. 작은 미립자들이 모여서 하나의 조그마한 세포가 되고, 이 세포들이 커서 분자가 되고 이렇게 커가지고 전 우주까지 확대되고 이것이 하나님께까지 확대되는 이런 완전한 하나의 어, 그 sociological 어, philosophy and religion을 시킨 것이 이제 화이트헤드인데, 그것을 이제 설명을 한 것이 이제 그 찰스 하쇼니 여기서 바로 여기서 한 거예요. 그래서 그건 뭐냐면 동서의 구분, 뭐 그리고 여기에는 과학, 철학, 문학, 학문의 불 없고 인종의 불, 모든 것이 다 유기적으로 하나의 그 조화 같이 모여가지고 하나를 이루는 그런 것이고, 그것이 다 그 지금까지는 우리 기독교에서는 초월자라고 봤지만 하나님과까지도 연결되는 이런 것이 이제 그 과정신학의 특색이고, 특별히 이제 이원적으로 우리가 생각했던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, 이게 우리 기독교의 일관된 그런 하나의 이제 종교 철학 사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이 화이트헤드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가 둘이면서 하나라고 하는 데까지 이제 가게 된 거고, 이 우주가 하나님의 한 다른 어, 사이드라고 이렇게까지 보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과 보이지 않는 세계와 보이는 이 세계가 몸과 마음이, 우리 마음이 하나 되듯이 우주와 하나님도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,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어, 전통적인 보수신학자들은 이제 그게 제일 지금 못마땅해 하는 게 그거예요. 예, 과정신학 또는 과정철학이 어, 동서의 벽도 허물고 종교 간의 담도 허물고 또 학문, 철학, 문학, 여러 학문도 담도 허물어서 완전히 정말 예, 아름다운 조화의 그런 그 길을 열 수 있는 원리를 화이트헤드의 과정철학이 예, 보여준 것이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. 따라서 우리가 이제 한 사상, 그게 가장 가까운 거예요. 우리나라의 한 사상인데, 그 한 사상의 원리의 기본 원리도 결국 일즉다의 원리. 아마 유동식 박사님이 거기에 대해서는 잘 말씀을 했을 거예요. 일즉다의 원리, 한 사상이.
하나이면서 모두고 모두이면서 하나다. 그리고 이 모두가 그 대립적인 관계가 아니라 완전히 아름다운 조화 관계 속에 있다고 하는 것이 그게 한사상인데, 이 한사상은 그, 그, 그 소위 그, 어, 최치원이 그 신라시대 최치원 씨가 얘기한 그걸 이제 현묘지도, 그 유불선 삼교 외에 에, 다른 하나의 현묘지도를 이제 그 있다, 그걸 얘기를 했죠. 그게 뭐냐? 그 현묘지도가 그게 우리나라 오래부터 몇천 년 동안 내려오는 우리나라의 고유한 철학 사상이었다, 그렇게 보는 거예요. 근데 어, 그 원리가 일즉다의 원리, 모든 대립관계를 조화 있게 아름다운 한 송이의 꽃처럼, 예를 들면 여러분 비유는 코스모스 꽃을 보세요. 여러 꽃잎이 있고 그 안에 또 술이 있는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로 연결돼 가지고 아름다운 꽃을 만드는 것처럼 전부를 그렇게 아름다운 조화의 원리로 만드는 원리가 이 바로 한사상이고 그 화이트헤드의 그 과정철학 사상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? 아, 이거 완전히 지금은 이제 온 인류 또 어, 우주까지도 다 지금 이제는 하나의 이제 공동체로 이루어진 이 시대에 그 뭐 유대교 그 이거에 있어 아담 이브에서부터 뭐 원죄 타락설 얘기하고 여 근데 헤브라이즘에서 얘기하는 그런 초, 부족적인 부족 종교적인 그러한 우주관에 입각한 그런 얘기를 가지고 성경을 해석하거나 기독교를 해석한 시대에 가가지고는 이건 그건, 그건, 아, 그건 지냈다 이건. 이제는 적어도 이 우주 공, 공동체 시대의 사람들에게 에, 그 어필할 수 있는 그러한 복음의 해석 방법이 요구된다. 그거가 이제 하기 위해서 한신학도 이제 이제는 한국 사람들이 신학이지만 앞으로는 전 인류에게 인류의 평화에 그, 그, 호, 어, 그 이바지하는 그런 신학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그 대화신학, 그 다음에는 이런 과정철학 사상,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고유한 이 한사상의 원리, 이것이 이제 도입을 해서 이 한국 신학을 전개하는 것이 이제 필요하겠다, 이렇게 제가 보는 것입니다. 아, 이제 그 세 번째로 넘어가죠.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어느,
뭐 오늘 밤까지만 하시면 됩니다.
네?
오늘 밤까지.
아, 오늘 밤까지.
한 사상도요, 이게 에, 그 자체도 지금 연구 과제입니다. 그 자체를 더 우리가 연구를 해야 되는데, 에, 그 자료가 사실 많지 않거든요. 예. 이제 우리 어, 그 유동식 교수님이 많이 애를 쓰시는데 이 재료가 너무 빈약한 거야. <laughs> 풍류도란 얘기 그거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가지고 신학 책까지도 쓰셨는데, 에, 예를 들면 원효가 에, 일심 원용 회통 그 사상을 전개했다면 불교의 여러 그 종파들 이론들을 전부 하나로 해가지고 일심 원용 회통 사상을 전개를 해가지고 어, 그 당대 당나라에서까지 원효가 얘기한 소위 대승기신론 소, 어, 원효가 쓴 대승기신론 그, 그 commentary 그걸 갖다가 중국에서까지 어, 읽었어요. 고대 당나라 시대 때. 그만큼 이 원효의 이, 이러한 그, 그 융합하는, 통합하는 이러한 그, 그 원리가 아주 대단한데, 그 원효의 이런 어, 일심 원용 회통 이런 사상이 결국 어디서 나온 거냐? 저는 그게 바로 그 우리나라의 고유한 이러한 모든 대립적인 관계를 하나로 조화시키는 특이한 그러한 사상 원리, 한국적 사고 원리, 그 외에 발로 다 이렇게 퍼져. 또 그 다음에 이제 어, 그 고려시대 때 와서는 이제 지눌이라는 사람, 보조국사가 소위 그 교선, 또 그 다음에 어, 즉각 깨달음과 점진적인 어, 돈오점수죠. 그 돈오점수의 원리, Sudden Enlightenment, Gradual 어, 그 Purification, 이 원리를 조화시킨 거. 불교의 가장 대립적인 거예요. 그걸 조화시킨 게 이제 지눌이 했는데.